안녕하세요, 디따남입니다. 자, 오늘은 팔방미인왁스 새롭게 리뉴얼된 TAC 쿼츠맥스, 많은 사랑을 받았던 prostaff watergoldcc 준비했습니다. 유리막 코팅 관리제 편에서 가장 좋은 궁합으로 탄탄한 내구성과 발수력을 보여줬던 TAC 쿼츠맥스, 자작왁스와 편한 습식 코팅 작업 방식으로 유명한 watergoldcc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작업 방식에 따른 성능 변화도 보고 가는 시간, 대한민국의 자존심 TAC 쿼츠맥스와 watergoldcc 비교 지금 시작합니다. 전체적으로 전처리 후 친수 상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AC 쿼츠맥스 넉넉하게 타올에 분사 후 시공했습니다. 기존 코팅제들과 큰 차이 없는 작업성. 넓게 펴 바르고 뒤집어서 버핑하시면 무리 없이 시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rostaff watergoldcc. 오늘은 건식, 습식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식으로 작업했을 때 큰 어려움은 없으나 이렇게 자그마한 잔사들이 남을 수 있습니다. 잔사 확인하시면서 버핑하시기 바랍니다. 양쪽 끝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쿼츠맥스와 워터골드 습식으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습식으로 했을 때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드라잉과 코팅을 동시에 함으로써 시간도 단축하고 작업성 확실히 올라오네요. 쿼츠맥스는 제조사에서 습식은 가능하나 건식에 비해 성능의 차이를 보여줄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이 워골과 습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artzmax 습식도 깔끔하게 시공. 기존의 quartzmax 슬립감 언제나 그 자리에, 하지만 슬립감 개선돼서 나와주었네요. 워골도 슬립감 제 기억에는 언제나 그 자리였습니다. 역시나. 하지만 워골 프리미어, 이번에 나온 워골 프리미어는 슬립감도 좀 개선되고 성능 개선이 굉장히 됐다고 하는데 가격이 3분의 2 이상이 오른 사악한 가격. 추후에 워골 프리미어도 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은 워골, 조수석 쪽 라인은 TAC 쿼츠맥스로 넓게 펴 바르면서 한 판 한 판 시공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습식보다는 건식이 그냥 개인적으로는 편한 것 같습니다. 눈으로 확인하면서 넓게 넓게 버핑. TAC 쿼츠맥스 바로 올라오는 광도 보여주고요. 쿼츠맥스의 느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prostaff watergoldcc. 역시나 광의 느낌은 도장 상태, 조명, 개인 취향 등 다양하기 때문에 가볍게 느낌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세차 후 왁스는 필수! 저녁 식사 후 긴 시간의 경화 시간을 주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 스팅, quartzmax 밀어내는 느낌, 워골 건식 끌어내리는 느낌. 1차 워싱, 워골 쪽 1차 워싱. 좌측의 건식이나 우측의 습식 비슷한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quartzmax 역시나 제조사 권장은 아니었지만 쿼츠맥스도 1차 워싱에서는 습식과 건식 비슷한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습식에서 비슷한 모습. 쿼츠맥스의 건식 역시 발수형 코팅제답게 좋은 발수력 보여주고 있네요. 워골의 건식과 습식 쪽을 보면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지금 역시 흡착이나 본딩력이 건식 쪽이 좀 나은 모습입니다. 쿼츠맥스도 마찬가지로 건식 쪽이 D링들 튕겨 튕겨 건식 쪽이 좀 더 앞서가는 모습.
전체 폼 스펀지 타임. 아, 여기서 갈리나요? 워골의 습식 쪽. 아, 확실히 미트질 후에는 클레이바 윤활제를 바르고 거치는 듯한 그런 느낌. 역시 습식 쪽이 작업성은 좋으나 내구성이라든지 발수력 차이 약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quartzmax 습식 쪽이 괜찮은 느낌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집중 미트질, 워골 습식 쪽 데미지 살짝 보이기 시작하고요. 다른 아이들 선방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압을 주고 집중적으로 미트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워골 습식 집중해 어느 정도 데미지 들어가면서 무너지는 모습. 워골 건식 상대적으로 습식보다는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quartzmax 건식 역시 탄탄한 내구성 발수력 나와주고 있고요. 오히려 워골 습식보다 quartzmax 습식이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골 습식으로 작업했을 때 나은 작업성 보여줬으나 빠르게 광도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건식으로 했을 때와의 차이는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quartzmax 건식 탄탄한 모습. 습식도 처음 느낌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마무리 전체 스펀지. 아, 역시 건식 쪽이 흡착이라든지 본딩력 좋죠. 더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츠맥스도 그렇고 워골도 그렇고 quartzmax 워골 건식 쪽입니다. 아직까지 튕겨튕겨 좋은 발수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quartzmax 지금까지 기존에 좋았다라고 생각했던 코팅제들에서 나왔던 그런 느낌 그대로 나와주고 있고요. 워골도 건식 쪽 역시 작업성에서 조금은 신경 써야 되나 그래도 건식 쪽이 성능적으로나 느낌적으로 더 나은 느낌. 그렇죠. 습식 쪽 전체적인 데미지 워골 쪽에서 조금 더 보이는 모습. 늘 시공과 환경, 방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라잉을 마친 후 quartzmax 슬립감 조금 감소한 것 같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 개선되어 나왔습니다. 오늘은 습식과 건식 시공의 느낌과 성능의 차이를 비교 실험해봤습니다. 어떤 스타일이나 방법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모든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저의 영상은 참고용일 뿐입니다. 건식은 아리가또, 습식은 스미마셍, watergoldcc. 성능 개선으로 탄탄한 내구성과 발수력, 슬립감도 더했다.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 TAC 쿼츠맥스였습니다. 지금까지 디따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